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바로 오늘 있었던 경기였죠. 이강인 선수의 RCD 마요르카와 그라나다 CF 간의 스페인 프리메라리가 18라운드 경기가 있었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RCD 마요르카가 상대한 그라나다 CF는 현재 프리메라리가 15위, 14위에 위치한 마요르카와 거의 같은 위치에 있었기 때문에 마요르카로서는 그래도 해볼만한 상대라고 할 수 있었고, 오늘 경기에서 루이스 가르시아 플라자 감독은 마놀로 레이나 골키퍼, 파블로 마페오, 이두리스 바바, 다니 로드리게스, 앙헬 로드리게스, 쿠보, 이강인 등 주전 선수들을 대거 출전시키면서 그라나다를 상대했습니다. 사실 루이스 가르시아 플라자 감독은 이전에 쿠보와 이강인이 공존하기는 어렵다면서 두 선수 간의 관계를 설명하기도 했지만, 워낙에 최근 코파델레이에서 두 골에 나눈 쿠보 선수와 도움을 기록한 이강인 선수 모두 폼이 좋았었기 때문에 오늘 경기에서는 쿠보가 왼쪽, 이강인 선수가 오른쪽 측면에 배치가 되었고 두 선수가 계속 스위칭하면서 경기를 펼칠 것이 예상되었는데요. 오늘 경기에서 RCD 마요르카는 전반전 19분 그라나다의 공격수 호르헤 몰리나에게 골문 앞에서 깔끔한 마무리로 실점을 허용하면서 초반부터 경기를 끌려가는데, 이것이 사실 이강인 선수의 중원에서의 무리한 탈압박 시도가 턴오버로 이어지면서 나온 장면이었기 때문에 아쉽지만 이강인 선수의 실책에 의한 실점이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4분 뒤 전반전 24분 마요르카는 하우메 코스타의 정확한 크로스를 다니 로드리게스가 마무리하면서 이른 시간에 동점을 만들어냈고 이강인 선수로서도 실책에 대한 부담을 빠르게 덜 수가 있었는데요. 하지만 59분 마요르카의 루이스 가르시아 플라자 감독은 이강인 선수를 안토니오 산체스 선수와 교체아웃 시켰고, 이강인 선수는 오늘 경기에 대해 굉장히 아쉬워하는 반응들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2분 뒤 61분에는 호르헤 몰리나에게 다시 한번 실점을 허용하면서 마요르카는 결국 완전히 무너지기 시작했고, 이후 두 골을 더 먹으면서 4대1로 무너졌습니다. 오늘 경기 패배로 마요르카는 순위는 바뀌지 않았지만 어쨌든 14위 자리에 머무르게 됐고 중위권 진입에 실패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이강인 선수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첫 번째 실점에 대한 책임이 있는 실책성 플레이를 펼쳤고, 이후에는 그래도 이강인 선수가 중앙에서 이강인 선수 특유의 탈압박과 패스 능력을 나름대로 잘 발휘해냈고 슈팅 1회, 드리블 성공 1회, 크로스 3회 등 공격적인 스탯도 꽤나 기록해주면서 후스코어드 평점 6.4점, 소파스코어 평점 6.6점, 폼몹에서는 평점 6.3점을 기록하면서 오늘 경기를 마쳤습니다. 오늘 경기 RCD 마요르카와 그라나다 CF 간의 프리메라리가 경기에 대한 마요르카 현지 팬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아무 팀이나 마요르카를 상대로 골을 넣는다. 레이나 골키퍼는 너무 빨리 무너졌어. 하지만 이건 네 잘못이 아니야, 강인. 공을 다루는 법을 배우자. 우리가 미드필드에서 이강인의 패배로부터 먹힌 골이었고 그는 너무 자주 공을 뺏겨. 마놀로 레이나 골키퍼 아웃. 이것은 이강인과 마놀로 레이나 골키퍼 사이에서 만들어진 골이었다. 쿠보 타케후사가 다니 로드리게스의 골을 절반을 만들어냈어. Spectacular. 다니 로드리게스의 완벽한 헤딩골이야. 이강인이랑 쿠보 타케후사랑 공을 너무 잘 차고 있어. 다니, 마요르카가 쿠보와 이강인 사이에서 놀라운 플레이를 펼쳤다.
Let's go. 쿠보와 강인이는 공을 잡을 때마다 위험을 감수하기 때문에 때로는 위험한 손실을 입기도 하지만 마요르카는 이를 통해 여러 번 뛸 수 있게 된다. 그들은 이미 두 개의 옐로카드를 상대에게 강요했고 하우메 코스타의 오버래핑 전환으로 골의 움직임을 만들어냈다. 멋지다 마요르카 등등. 많은 마요르카 팬들이 이강인 선수의 실책성 플레이에 대해 실망감을 표하기도 했지만 이후 나아진 경기력에 대해서는 꽤나 칭찬하는 팬들도 있었습니다. 오늘 경기 마요르카는 경기에서 패배하긴 했지만 부상에서 돌아온 쿠보 타케후사 선수의 폼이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다는 점이 고무적인 부분이었는데요. 이강인 선수와 쿠보 선수의 능력을 적절히 공존시킬 수 있다면 마요르카에게도 충분히 중위권 이상을 노릴 수 있는 공격 옵션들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